와, 다 붙었네. 된 거지? 된 거 같은데? 아, 피리블 생각하지 말고. 좋아! 가자, 제키리! 우리 스트라이커! 실바! 와! 치어 실바! 아까 내가 이름 잘 불러서 미안하다, 얘들아. 자케리! 자케리! 어차피 피케이는 넣으라고 주는 건지만 필리골은 우리 팀의 세 가지인가예요. 달라, 느낌이. 내가 너무 그 기대하는 게 약간 있긴 한가 봐. 어? 자케리! 이즈 따이한테 막힌다? 앞으로 리버풀 맨유리그 상대되는데? 어, 약간 기분이 좀 더러울 수밖에 없어요. 따가! 자전거 지켜보라고. 아, 실바! 저번에 실패 잊어! 지금만이야, 지금만! 와, 씨, 또 막힐 뻔했어. 실바! 그렇지! 자케리! 디아카비! 디아카비! 와! 자케리! 자케리! 꾸준함의 대표자 자케리! 링가드! 아, 씨발! 링가드! 와, 씨, 골대는 부들만 없으면은 제가 쓰레기인데? 여기는? 아, 아, 씨. 아, 오케이! 이거 빠졌고. 아유, 씨!
어? 어? 그렇지! 오! 그렇지! 룰루프! 코스타! 코스타! 한 번 더! 계집을 잡아? 나이스! 삼바! 둘리! 둘리! 아, 오! 오! 몰라! 몰라! 코스타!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씨! 아. 보내지 마! 보내지 마! 와, 컵배 너무 잘한다. 와! 코스타! 조엘리! 까시! 백가우! 조엘리! 씨발! 아! 여러분들의 기대에 등장하지 못한 점 죄송합니다. 다음에 저희가 프리미어 시즌, 프리미어를 올라간다면 저 홈에서만큼은 아스날 그때만큼은 이길 수 있도록 더 강한, 더 강, 더 강한 팀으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